안녕하세요. 썬구리뷰의 자본승우입니다. 지금 해운대 가야 밀면을 왔어요, 먹으러.
음.
지금 우선 메뉴 굉장히 빨리 나왔는데 저희 지금 시킨 거 뭐죠? 네, 밀면, 일반적으로 국물이 있는 밀면이군요.
네.
일반적으로 국물이 있는 밀면, 그리고 이제 양념이 있는 비빔면 두 개랑 만두까지 해서 총 세 가지 메뉴를 주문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안에 국물로다가 좀 배를 달래고.
맛이 어때요?
오, 오 대박이에요. 배, 배꼽까지 뜨거워지고 있어요. 배꼽까지. 자, 우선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냉면이나 면 종류 드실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계란을 먼저 먹어야 돼요.
아, 그래요?
계란을 먼저 먹어야 면을 먹었을 때 속에서 소화가 잘 된다고 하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때요?
뭔가 쫄면 같은데, 네, 근데 면 자체가 국수랑 쫄면의 중간 정도?
쫄면? 오.
뭔가 특이해요.
양념은 맛있나요?
아, 양념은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맛있어요. 어, 뭔가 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게 진짜 맛있네요. 살짝 장조림 고기같이 좀 고기인데,
어, 고기가 있구나. 만두도 한번 드셔보시죠.
아, 만두요?
네.
만두, 오, 밑에 판이 좀 특이해요.
이게 판이 원래 이렇게 나오나? 이거 저희 촬영한다 그래서 이렇게 주신 것 같은데.
원래 대부분은 종이를 깔아서 주시는데 여기는 밀면답게 좀 쫀쫀한 결 하고서는 나오네요.
네.
만두는 간장에 찍어 먹어요. 마, 만두는 그냥 만두.
아, 그래요?
비비고.
밀면 맛있게 먹는 법에 식초랑 겨자를 넣어서 먹으라 그러거든요.
응?
저거 넣어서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음.
넣어서 먹으니까 괜찮아요?
넣어서 먹으니까 좀 더 냉면스러워졌어요. 냉면 맛이 좀 강하고. 근데 전반적으로 정말 맛있는데요? 추천드립니다. 다시 와도 먹을 것 같긴 해요.
전 쿠돌이고요. 저는 아까 자본승우가 비빔 밀면을 먹었는데 저는 그냥 일반 밀면을 먹어볼게요.
우와.
그런 그림
제가 그걸 먹을 걸 그랬나 봐요.
보시죠.
근데
마치 용에 승천하는 것 같죠? 그만 깝치고 먹어볼게요.
맛이 어떠신가요?
음, 이건 무슨 맛이지? 잠깐만. 비빔 드세요. 비빔.
네?
비빔 드세요.
아, 진짜요?
물보다 비빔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물이 맛이 없다는 건 아닌데 일반적인 냉면이나 막국수나 면만 달라요.
어떤 맛인가요? 어,
이게 양이 많아서 식초를 좀만 더 넣어줘.
음,
식초 한 백오십 밀리리터? 이 정도 넣으면 딱인 것 같아요.
백, 백오십 밀리리터. <laughs>
국물이 약간 불다 싶을 정도로 식초를 넣으면 진짜 식초를 좀 넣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식초요?
만두도 하나 먹어볼게요. 제가 만두를 되게 좋아해요.
아, 만두 좋아하세요?
태어날 때부터 되게 좋아했어요.
만두 맛은 어떠신가요?
이거 진짜 뻥이 아니라 약간 그냥 만두예요. 국물을 좀 먹어볼게요.
국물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식초를 너무 많이 넣었어. 면에서는 괜찮았는데 국물에서 확 오네요. 그럼 이따가 일단 해운대로 넘어가서 그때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썬구리뷰.
쿠돌님 지금 다 드신 거 아니세요?
지금 배가 너무 불러요. 두 그릇을 먹었더니,
지금 잠깐 쉬고 계시는 건가요?
아, 제가 왜 여기 앉아있냐면 사장님이 꼭 여기 있는 뽀빠이를, 뽀빠이 벽화를 꼭 소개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기술 전수도 해주고 자체 육수 공장이 있대요.
아, 네.
다른 밀면집들은 국밥도 팔고 막 이러는데 여기는 밀면 하나로 내세우는 자부심이 있는 그런 밀면이라고 합니다.
지금 어디 앉아 계시는 건가요?
아, 여기 지나가다가 아까 이제 해운대를 가고 있다가 옛날 팥빙수가 삼천오백 원이길래, 근데 지금 보이시죠?
네.
이거 감성 쩔어요. 놋그릇에 나와요, 팥빙수가. 비주얼 보이시나요?
와, 진짜 옛날 팥빙수 같네요.
장난 아니죠? 그래서 지금 배가 부른 와중에도 이거는 꼭 먹어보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가 어디냐면 해운대 가는 길이에요.
네?
어딘지를 모르겠네. 여기 그냥 옛날 팥빙수 집이거든요. 먹어볼게요. 저도 사진을 좀, 아, 그리고 저 오늘 말씀드릴 게 있는 게, 제가 카, 카메라를 종종 이렇게 갖고 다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오늘은 둘이 찍는 거기도 하고 하니까 제가 사진 찍는 거를 돌아다니면서 해운대에서 어떤 사진을 찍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음. 사진을 원래 찍는 걸 좋아하시나요?
찍는 거를 좋아한다기보다 옛날부터 잘 찍었어요.
잘, 잘이요.
네. 찍으면 난리가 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자주 찍게 되는데, 제가 이따가 자본승우 해운대 인생샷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뭐 이게 빙수가 진짜 그냥 눈사람 간 것 같아요.
너무 잔인한 거 아니세요?
눈사람도 생명이다?
<laughs> 아, 근데 때깔이 진짜 좋네요.
비주얼을 보시면 장난 아니죠.
와, 진짜 옛날에 먹었던 그런 팥빙수 같이 생겼어요.
먹어볼게요.
네.
와,
옛날 생각 많이 나세요?
진짜 이거는 그냥, 그냥 팥빙수가 아니라 제 인생 팥빙수인 것 같아요.
와, 그 정도예요?
어, 팥이 진짜 맛있는데?
오. 내용물은 많이 들어있나요?
인절미가 있고
음.
잣도 들어가 있고.
네. 잣,
잣 맞나? 잣 같은데?
잣 같은데. <laughs> 잣 같으시면 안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삐처리 해주세요. 이게, 어, 근데 팥이 되게 풍성하게 들어가 있고 연유나 이런 거를 안 쓴 것 같은데도 되게 달콤하고 맛있거든요.
음. 아.
어, 이거 물건인데?
오.
서울에 이거 내, 내도 될 것 같은데?
오, 아, 진짜 그 정도예요?
음, 진짜 맛있네요. 한번 먹어보세요. 제가 떠드릴 테니까.
네. 오, 인절미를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아닌가요? 우와.
맛 어때요? 대박이죠?
우와. 아, 진짜 평범해 보이는데.
솔직히 이게 맛이 이상하게 이렇게 맛있네.
우와,
와, 이거 진짜 대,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기본에 충실했는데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육이오, 육이오 때 먹던 팥빙수 맛 같아요.
이게
어, 삼천오백 원으로 이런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거는 해운대, 해운대의 축복이 아닌가.
와, 진짜 정말 우연히 들어왔잖아요.
해운대 bless you.
<laughs>
인절미는 제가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게요.
인절미 진짜 맛있어요.
음,
와,
아, 이건 대박이다. 이 팥은 팥죽으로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진짜 근데 팥이 되게 맛있었어요.
제가 원래 팥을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붕어빵도 안, 붕어빵도 먹을 때 붕어만 먹어요. 아, 말이 이상한데?
와,
그 겉에 빵만 먹거든요. 팥은 안 먹고 붕어만 먹어요, 제가. 어, 근데 이 팥은 진짜 맛있네요. 팥도 콩이죠?
저도 팥도 콩 종류죠.
콩팥?
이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여기 위치는 저희가 자막으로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좌동 순환로라고 써있고 해운대 해변로래요.
<laughs>
저희가 지금 해운대로 왔어요. 이게 바다지, 씨.
와, 이게 바다죠.
이게 바다지.
와,
해운대를 해 떠 있을 때 온 거는 진짜 오랜만인데 사람이 되게 많네요. 관종질을 하고 싶은데 저쪽에 해 떨어지는 거 봐.
와, 진. 네, 안녕하세요. 이제 저희가 부산을 떠날 때가 됐습니다. 길었다면 길었고 짧았다면 짧았던 여행 겸 일이었는데요. 진짜 뭔가 바다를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빨리 올 걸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음식들 그리고 다양한 것들을 많이 봤던 그런 좋은 기회였고, 근데 진짜 부산 좋았어요. 너무 좋았고, 좀 아쉽다면은 좀 짧았던 점, 근데 다음번에 더 길게 하면은 길게 올 수, 올 수 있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못 먹어봤던 것들도 많잖아요. 먹는 것도 많이 먹고
지금 엔딩 치고 멘트가, 멘트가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엔딩 인사 쳐주세요.
네, 다음번에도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좀 제발 눌러주세요. 부탁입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또 신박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썬구리 뷰.